그 전에 내가 80세, 90세 만기로 해야 된다라고 했었을 때 설계사 난리도 아니었었습니다. 야, 너 100세 시대 때 임마 무슨 90세를 하라 그래. 저 변호사님, 100세 만기가입과 90세 만기가입 어떤 게 유리할까요? 80세 이후에는 치료를 망설일 것 같아 별 의미 없는 것 같아서요라 그래서 요거는 정확히 보신 거예요. 초특급이 유튜브 방송에 등장하기 전까지는 다 100세였었어요. 요즘은 100세 시대니까 다 100세였었어. 근데 지금 보면은 80세, 90세 많죠? 그거 다 초특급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 전에 내가 80세, 90세 만기로 해야 된다라고 했었을 때 설계사 난리도 아니었었습니다. 야, 너 100세 시대 때 임마 무슨 90세를 하라 그래. 저 놈이라고 욕 엄청 했었어요. 초특급한테. 손해보험에서 110세 만기가 나왔어. 근데 110세 만기 여러분들 못 보셨죠? 당연히 볼 수가 없지. 왜? 110세까지 살기 힘들거든. 설사 산다고 하더라도 수술이나 이런 것들을 마음대로 하지 않거든요. 그때는 80세만 넘어도 수술 같은 거 잘 안 합니다. 그치? 근데 100세 시대라 그래서 옛날에 100세로 팔다가 내가 80세, 90세 나오니까 그렇게 욕하던 것들이 지금 다 80세, 90세로 팔고 있어요. 100세 만기보다 90세 만기가 15%가 저렴하고 90세 만기보다 80세 만기가 15% 저렴한, 100세 만기보다 80세 만기가 30% 이상 싼 거예요. 알겠죠? 그런 것들을 꼭 알아야 된다. 이 설계사들은 뭐 얘기하잖아요. 첫 번째 이거 듣지를 않습니다. 고집이 더럽게 세요. 더럽게 세. 듣지를 않아. 그래서 100세 만기로 할 필요 없는 거고요. 일단 나이가 만약에 30대 중후반 됐다. 그러면 그런 분들은 90세 만기로 해도 상관없어요. 근데 뱃속에 있는 태아들, 아기가 뭐 3, 4살이다. 그러면은 굳이 90세까지 할 필요도 없어. 80세 하면 되는 거예요. 그때는 진단비 수술비 받아도 똥값입니다. 그런 것들에 대해서 방송을 한 게 초특급이 최초로 얘기를 한 거예요. 아무도 그런 거 없었어. 내가 나오기 전에 다 100세 만기였었어요. 알겠죠?